안녕하세요. 요즘 일교차가 정말 심하더라고요. 저녁에 걷는데 좀 추운 정도가 아니더라고요. 오늘도 에너지를 한 번에 썼는데 생각보다 쿠키가 잘 나와주길래 오늘 스팀팩은 패스. 지난날의 기억이 떠오르네요. 여러분들, 카톡방에서는 제가 몇 번 언급하긴 했는데 유튜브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다시 말씀드리자면 이번 슈퍼즈 이벤트를 무료로 즐기는 분들은 칭호 1레벨권은 무조건 구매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50개 모으셨다고 바로 구매하지는 마시고 마지막 날까지 모으셨다가 쿠키 케이스에서 칭호권이 나와줄 수도 있으니 칭호권 살 50개만 남겨두고 쿠키 케이스를 먼저 오픈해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저번주 9주차 영상에서 이벤트 때 옵션 개방권도 추가해달라고 얘기했었는데 슈퍼워크팀이 제 얘기를 들어주신 걸까요? raffle로 옵션 개방권이 등장했더라고요. 물론 저는 티켓이 0개라 불참이 아니고 못참. 그림의 떡이네요. 오늘도 에너지 한 번에 태웠습니다. 근데 바삭쿠키 15개? 지난번에 스팀팩소 3개 써서 14개 나왔는데? 역시 슈퍼워크는 운빨이 제일 중요하다. 새삼 다시 깨닫게 되네요. 여러분들의 운빨은 꼭 엄청나길. 오늘은 운동 중에 오랜만에 크리티컬이 터졌길래 빠르게 스샷 찍어봤습니다. 근데 웃긴 게 저는 정말 오랜만에 들은 건데 11번이나 터졌더라고요. 제가 직접 보고 들은 건 한 손에 꼽는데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슈퍼워크 관계자분이 계신가요? 조심스럽게 건의해보자면 아이폰도 잠금화면 적용 시 효과음 백그라운드 재생을 개선해주신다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드디어 메인 에픽 신발 25레벨을 달성했습니다. 얼른 30레벨 찍고 옵션작 제대로 해보고 싶네요. 옵션작 할 때는 꼭 녹화해서 여러분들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칼터방 오픈 채팅방에 정말 많은 분들이 참여해주셨는데요. 분명 저는 입문자분들을 위한 방을 만들었는데 이제 모두들 입문자를 뛰어넘어서 고인물들이 되셨더라고요. 그래도 항상 새로 들어오신 입문자분들 너무너무 반갑고요. 질문 많이 많이 해주세요. 이번 주도 모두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럼 10주차 정산을 한번 해볼까요? 10주차 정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10주차에 획득한 포인트로 얻은 워크코인은 309워크코인을 획득했습니다. 10주차 수리비는 약 83워크로 수리비를 빼면 약 226워크코인을 획득했습니다. 현재 워크코인의 시가는 214원으로 10주차 수익을 한화로 계산하면 약 48,364원의 수익이 나왔네요. 그럼 이번 주도 모두 고생하셨고요. 저는 다음 주에 더 좋은 영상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